그럼 다음으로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을 형성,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을 형성. 이러한 대학 실적을 가지고 있는 구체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하고 주관적으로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기도의 유일무이한 고등학교입니다.
쌀 때 말 더듬으면 안 돼.
네.
생활습관 관리 및 공부 습관 형성에 정말 탁월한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저의 경우로 말하자면
참여 중에 있고요. 2019년도에는 과학과 친한 사이다라는 주제로 진행을 했고, 소개를 해봤는데요.
네, 좋아요. 다시 말해봐.
이 부분을. 맞아. 이거야. 걔를 왜 이러냐.
2022학년도 학생자치회장 윤수빈,
학생자치 부회장 김예준,
학생자치 부회장 주윤서입니다.
경화의 장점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싶어서 이번 입학 설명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건물에 협력자습실도 통학생들을 위해 개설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아직 오픈은 안 했지만 오셨을 때
인당 하나씩 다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굉장히 스마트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정시로는 50.6%의 재학생들이 4년제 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이러한 입학률을 가지고 있는 저희 경화여고는요, 경기도 광주시 관내의 유일한 사립여자 고등학교이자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미션스쿨입니다. 저희는 사랑, 봉사, 실천의 마음을 가지고 몸소 실천하는 사람을 키워내는 뛰어난 입결과 남다른 학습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유일무이한 경기도의 고등학교입니다. 질의응답은 2분 뒤 6시부터 진행할 예정이니까 저희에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많이 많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기숙사를 쓸 수 있는 학생 수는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관 외에도 커트라인이 있고 커트라인을 넘지 못하는 학생은 기숙사 입소가 안 되는데 저희가 학기 끝날 때마다 추가 입소를 해요.
관 외에서 오는 친구들 몇 명이 거예요?
저희 뭐 300명 가량이 한 학년에 있다고 했을 때 110명에서 130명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저희 그거는 약간 좀 케바케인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그 밖에서 온 친구들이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진 않거든요. 비슷비슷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만 하면 누구나 다 1등급 받을 수 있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고교 진학 선택에 저희 설명회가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뜯겨요. 제가 그거 해봤는데 안 뜯겨요.
진정해, 회장 진정해, 회장, 회장. 세면 채통 지켜, 채통.
네.
이거 안 뜯겨?
네.
이게 왜 안 뜯겨?
아, 멋있다.
네가 다 뜯어놓은 거야.